최근 엠비엔의 현역과 신시즌 이가 대단원의 막을 내렸지만 결승전이 끝난 뒤에도 잡음이 끊이지 않아 화제다. 보통 경연 프로그램이 종영하면 수상자들의 활동과 앨범 소식이 주목받기 마련인데 이번에는 오히려 공정성 논란이 더 크게 부각되고 있다. 이미 방송 도중에도 형평성에 대한 문제가 여러 차례 제기되어 왔지만 결승 파이널에서 탑 삼가 결정된 이후에도 시청자들의 불만이 계속해서 터져나오고 있는 모양새다. 특히 한 네티즌은 지난 이십삼 일 현역과 신시즌 이 제작진을 상대로 공정하지 못한 경연이 진행됐다며 공정거래위원회에 제소를 했다는 소식이다. 이 네티즌에 따르면 프로그램 진행 과정에서 담합 혹은 불공정 거래의 요소가 있었는지를 조사해달라는 요구가 있었다고 한다. 담당 사무관이 담합이나 불공정 거래에 해당되는지 여부를 살펴보겠다고 밝힌 만큼 실제 조사까지 이어질지는 지켜볼 일이다. 이뿐만 아니라 해당 네티즌은 이미 지난해 십일월에도 형평성 의혹을 제기하며 제작진들을 업무방해 혐의로 경찰에 수사 의뢰한 전력이 있어 그 파장이 어디까지 미칠지 업계 관계자들도 예의주시하는 중이다. 사실 현역과 신시즌 이는 초반부터 적지 않은 논란을 몰고 다녔다. 예를 들어 예선이 끝난 뒤 뒤늦게 박서진과 신유 등이 투입되어 형평성이 크게 흔들렸다는 지적이 있었고 그 과정에서 이미 프로그램이 특정 참가자를 우승시키려는 것 아니냐라는 의심도 일각에서 제기됐다. 이런 잡음이 계속되던 차에 결승전이 방영되면서 최종 탑 칠이 확정되었는데 일 위는 박서진, 이 위 진해성, 삼 위 에녹으로 결정됐다. 그런데도 종영 후 한참이 지난 지금까지도 심사가 과연 공정했느냐라는 말이 끊이질 않고 있다. 프로그램의 탑 칠은 박서진, 진해성, 에녹, 신승태, 김준수, 최수호, 강문경으로 확정되었다. 이들이 이천이십오 년 한일 가왕전에도 진출하고 사월 십팔 일부터 예정된 전국 투어, 콘서트 무대를 선보일 것이라는 계획이 발표되었지만 이를 둘러싼 시청자들의 반응은 분분하다. 무엇보다 환희의 탈락이 큰 불만 요인으로 떠오르고 있다. 환희가 보여준 무대 퍼포먼스와 가창력이라면 충분히 탑 칠에 들었어야 한다는 의견이 꾸준히 나오는 것이다. 일부 팬들은 환희가 빠진 상태의 전국 투어, 콘서트라면 흥행이 쉽지 않을 것이라며 강한 불만을 표하고 있고 심지어 이제 현역과 신시즌 이에 대한 관심을 끊겠다라는 반응을 보이는 이들도 있다. 이렇듯 시청자들이 느끼는 공정성 미달 논란에는 몇 가지 지점이 있다고 한다. 첫째, 경연 초반부터 잦은 참가자 교체와 추가 투입이 이어지면서 마치 매 회마다 규칙이 뒤바뀌는 듯한 인상을 줬다는 것이다.
둘째, 결승전에서 오십 퍼센트라는 높은 비중으로 반영된 실시간 문자 투표가 과연 객관적이냐는 문제다. 유명세가 높은 참가자는 이미 다른 프로그램이나 매체를 통해 팬덤이 크게 형성되어 있으므로 단발성 경연에서 그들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한 구조가 될 수밖에 없다는 지적이다. 셋째, 일부 참가자들은 트로트라는 장르적 특성을 완전히 소화하지 못했음에도 최종 탑 칠에 들어갔다는 의혹도 있다. 국악 베이스의 목소리를 유지하는 몇몇 참가자들이 트로트와 전혀 다른 색을 보여줬는데 그럼에도 높은 순위를 받았다는 점이 시청자들을 갸우뚱하게 만들었다. 이처럼 잡음이 커지자 유튜브 채널 뉴스장터 역시 여러 댓글과 팬들의 반응, 언론 보도 등을 종합해 자신들만의 탑 칠, 그리고 그 순위를 공개했다. 물론 이는 어디까지나 뉴스장터의 개인적 분석일 뿐이라고 전제를 달았지만 시청자들에게는 이 또한 흥미로운 하나의 의견이 되었다. 뉴스장터의 시각으로는 환희가 반드시 탑 칠에 들어가야 했다는 주장이 가장 눈길을 끌었다. 현 탑 일곱 명단에서 굳이 환희를 넣으려면 누군가는 빠져야 하는데 그들은 국악 색채가 지나치게 남아있다는 이유로 김준수를 가장 먼저 거론했다. 김준수의 무대 퍼포먼스나 가창력이 좋았던 것은 사실이지만 트로트에 완전히 적응하지 못했고 국악의 잔향이 강하게 남았다는 것이 그들의 논리다. 그렇다면 뉴스장터는 새로운 탑 칠을 어떻게 재편성했을까? 우선 환희를 포함시키고 김준수를 제외한다. 그리고 최종 순위 또한 기존 일 위 박서진 체제와는 완전히 다른 구도를 제시했다. 일 위로 강문경, 이 위 신승태, 삼 위 박서진, 사 위 에녹, 오 위 진해성, 육 위 환희, 그리고 칠 위로 최수호를 언급했다. 뉴스장터는 이 정도 순위라면 트로트라는 장르를 고루 소화하고 무대 매너와 퍼포먼스를 제대로 갖춘 인물들이 상위권에 올라가게 되므로 시청자들이 덜 실망했을 것이라고 주장했다. 물론 이는 어디까지나 한 채널의 의견에 불과하지만 댓글란에는 이 정도가 차라리 공정한 결과 같다, 환희는 정말 억울했을 것 같다라는 반응이 적지 않게 달린 상황이다. 원래 일 위를 차지했던 박서진에 대해서도 갑론을박이 뜨겁다. 그는 이미 여러 예능 프로그램과 무대를 통해 대중적 인지도가 상당히 높은 편이다 보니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절대적인 우위를 차지했다고 보는 이들이 많다. 때문에 이게 과연 무명 혹은 신인 트로트 가수들의 기량을 공정하게 평가하는 경연이 맞느냐는 불만이 제기되는 것. 반면 박서진의 팬들은 이미 충분한 실력을 갖춘 인기 가수도 서바이벌에 참가할 수 있는 것 아니냐.
문자 투표는 국민의 선택이라며 오히려 트로트 대중화에 기여한다고 반박하고 있다. 한편으로는 곧 예정된 한일 가왕전과 전국 투어, 콘서트가 시청자들의 관심을 크게 끌어모을 것이라는 기대도 있다. 현역과 신시즌 이가 배출한 이들이 과연 무대에서 어떤 새로운 시너지를 보여줄지, 그리고 논란이 됐던 공정성 문제를 딛고 흥행 성공을 이룰 수 있을지가 관전 포인트다. 여기에 환희를 제외한 상태로 콘서트가 흘러가면 대중적 흥행에 어느 정도 타격이 있을 것이라는 예상도 나오므로 실제로 어느 정도의 티켓 파워를 보여줄지가 궁금해지는 시점이다. 논란 속에서도 제작진은 별다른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다. 이미 종영한 프로그램인 만큼 후속 입장을 밝힐 이유가 없다는 식의 태도인지, 혹은 여러 비판을 무시하고 잠잠해질 때까지 기다리는 전략인지 의견이 분분하다. 하지만 시청자들이 바라는 것은 사과든 해명이든 어느 한쪽이 아니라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를 명확히 설명하는 과정일지도 모른다. 문제 제기가 이토록 끊이지 않는다면 제작진도 언젠가는 불만을 해소하기 위한 조치를 고민하지 않을 수 없을 것으로 보인다. 이번 사태를 지켜본 방송계 안팎의 평가는 크게 두 갈래다. 하나는 경연 프로그램 특성상 늘 잡음이 생기기 마련인데 트로트 분야가 워낙 최근 몇 년간 급부상하며 팬덤의 규모가 커졌기 때문에 논란이 더 커진 것이라는 분석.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미 언론과 시청자들이 한번 의심을 품으면 아무리 해명해도 쉽게 누그러지지 않는다. 초기부터 정교한 룰과 공정성 확보에 더 신경 썼어야 했다라는 지적이 있다. 그러나 어떤 식으로든 이들의 이름이 계속 오르내린다는 점에서 출연자 입장에서는 좋은 점도 있다. 비록 공정성 시비가 중심에 있긴 하지만 사람들의 관심 자체가 뜨겁다는 건 동시에 인지도 상승으로 이어지기 때문. 이번 프로그램에서 최종으로 이름을 알린 가수들은 전국 투어 콘서트뿐 아니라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 섭외까지 받고 있다는 후문이다. 방송이 종영된 지금도 시청자들의 입에 오르내리는 경연 프로그램이라면 상업적인 측면에서는 일단 성공했다는 시각도 분명 존재한다. 그렇다면 이들의 다음 스텝은 어떻게 될까? 업계에서는 결국 한일 가왕전 무대에서 얼마나 진정성 있고 완성도 높은 무대를 보여주느냐가 관건이 될 것이라고 전망한다. 환희가 빠진 상태에서도 충분히 무대를 꽉 채울 수 있을지, 혹은 새로운 기획을 통해 뒤늦게라도 환희 같은 탈락자들을 합류시킬지 여부도 지켜볼 필요가 있다. 시청자들이 기대했던 화려한 가창력과 박진감 넘치는 퍼포먼스가 이어진다면 자연스럽게 이목이 집중될 것이고 논란도 어느 정도 희석될 가능성이 없진 않다. 물론 현재로서는 온갖 추측과 설, 설, 만 난무하는 상황이다.
공정성 문제로 인해 실제로는 큰 타격을 받지 않겠느냐 아니다. 오히려 화제성이 커져 콘서트가 더 성공할 것이다 등등 예측이 엇갈리고 있다. 확실한 건 논란에 실망한 일부 팬들이 발길을 돌린다는 점이다. 이런 식이라면 앞으로 트로트 경연 예능을 안 보겠다라는 극단적 반응도 나오는 중이다. 거기에 더해 환희 같은 실력파가 배제되어 버리면 프로그램 전체의 완성도와 신뢰도가 떨어진다고 보는 이들도 적지 않다. 결국 이런 소란이 언제 어떻게 정리될지는 제작진과 출연자들의 행보가 달렸다고 볼 수 있다. 혹시 뒤늦게라도 진솔한 해명이나 대안이 제시되어 시청자들의 마음을 돌릴 수 있다면 경연 프로그램 자체가 쌓아 올린 명성과 인기를 다시 한번 살려낼 수도 있을 것이다. 반대로 이 상태로 무대만 계속 강행한다면 일부의 열광적인 팬덤을 제외하고는 시청자들이 등을 돌리는 사태가 벌어질지도 모른다. 논란이 길어지다 보니 이미 끝난 프로그램에 왜 이렇게까지 집착하느냐는 시선도 있다. 하지만 오디션이나 서바이벌 프로그램에 대한 시청자들의 관심은 서사가 끝난 뒤에도 한동안 유지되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트로트 경연은 최근 국내 음악 시장의 중요한 축을 담당하고 있다. 다양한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장르인 만큼 그만큼 팬들의 기대치도 높고 따라서 실망도 큰 법이다. 이쯤 되면 현역과 신 시즌 이가 남긴 교훈은 명확해지는 듯하다. 경연이든 예능이든 시청자들이 느끼는 공정성과 신뢰가야말로 프로그램 성공의 핵심이라는 점이다. 만약 조금이라도 편향된 운영이나 특정 출연자에게 유리해 보이는 요소가 감지되면 팬들의 반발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기 마련이다. 환희를 비롯해 논란 속 탈락자들을 향한 동정 여론이 계속된다는 것 자체가 이미 프로그램을 백 퍼센트 믿기 힘들다는 시청자들의 심정을 대변해주고 있다. 결론적으로 현역과 신시즌 이가 종영된 지금도 논란이 이어지는 상황은 뒤늦은 해명이나 반박보다는 더 큰 후속 대처가 필요함을 시사한다. 시청자들은 예의주시하고 있고 참가자들 역시 결과가 아닌 다음 단계에서 재평가받을 기회를 기다릴 것이다. 전국 투어 콘서트와 한일 가왕전이라는 대형 무대를 앞두고 제작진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따라 이들의 미래가 달렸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갈등과 비판을 딛고 멋진 무대를 선보이며 여론을 뒤집을지 아니면 그대로 부정적 이미지를 안고 활동해야 할지 이제는 오롯이 이들의 선택과 역량에 달려있다. 앞으로 이어질 공연과 방송을 통해 진정한 트로트의 매력과 실력을 입증해준다면 지금의 논란도 좋은 자양분이 될 수 있다. 그러나 이미 식어버린 열기를 되살리기란 쉽지 않다.
과연 현역과 신시즌 이 팀이 이 난국을 어떻게 헤쳐나갈지, 그리고 환희나 김준수 같은 주요 인물들의 이름이 또다시 거론될지 트로트 팬들은 반신반의 속에서도 끝내 기대를 접지 못한 채 지켜보고 있다. 무엇보다 무대 위 가수들은 오로지 노래와 퍼포먼스에 모든 걸 걸고 최선을 다할 뿐이니 결국 시청자와 팬들은 그 진정성을 느끼기 위해 다시 한번 귀를 기울일 것이다. 이제 남은 것은 시간이 모든 것을 보여주리라는 믿음뿐이다.